호르몬이 잡히기 전까지 운동은 체중 관리에 무의미한가요?
체중 관리에는 좀 무의미할 수 있고요. 운동의 목표는 호르몬 정상화가 목표고 체중은 후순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때를 딱 기점으로 이제 호르몬 기능이 수치상 다 정상으로 돌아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반등합니다. 체중은 뭐 그대로 흐름은 줄지만 근육량이 확 늘고 체지방이 확 떨어지는 게 한 달 만에 6%가 갑자기 떨어지는 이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점이 딱 호르몬이 돌기 시작할 때거든요. 이런 패턴을 기능저하증 환자분들한테서 정말 많이 봅니다. 호르몬을 만드는 저는 3대 요소를 설명드릴 때 식사, 수면, 햇빛과 운동이라고 설명드리거든요. 제일 주의해야 되는 건 다시마인데, 다시마는 특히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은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는 게,
호르몬이 잡히기 전까지 하는 운동은 체중 관리에 무의미한가요?
체중 관리에는 좀 무의미할 수 있고요. 호르몬 관리에는 유의미하기 때문에 호르몬이 잡힐 때까지의 운동의 목표는 호르몬 정상화가 목표고 체중은 후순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이 보통은 많이 호소하는 게 만성적인 피로감이다 보니까 운동을 못할 체력인 경우가 많죠. 근데 그럼에도 하셔야 기능저하가 더 빨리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무리해서 기능저하증이 오랫동안 있어서 막 정말 집에 들어오면 항상 쓰러져서 누워 있어야만 된다라는 분들은 일단은 운동을 통해서 뭘 더 하려고 하기보단 생활에서 일단 먹는 것부터 좀 바꾸시는 게 더 중요하기는 합니다. 에너지가 너무 없는 분들은 정말 못할 수 있는 상태인 경우도 많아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 중에 정말 많습니다.
호르몬이 잡히면 이제 체중 관리가 자연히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잡힌 사례자들 중에 체중이 다시 평균으로 돌아왔다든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처음부터도 사실 과체중은 아니었는데요. 여성분들 보면 체중의 흐름이 고령이셔서 체중 자체가 많지는 않죠. 근데 키 대비해서는 그냥 평균 정도였는데, 흐름 중요한 게 치료한 3개월까지, 10월부터 1월까지 3개월 흐름에서는 체중은 주는데 근육도 빠지고 체지방은 오히려 늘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이때까지가 호르몬이 잘 안 잡혔을 때예요. 이때를 딱 기점으로 이제 호르몬 기능이 수치상 다 정상으로 돌아왔는데 그때부터 이제 반등합니다. 체중은 뭐 그대로 흐름은 줄지만 근육량이 확 늘고 체지방이 확 떨어지는 게 한 달 만에 6%가 갑자기 떨어지는 이 흐름을 만들어내는 시점이 딱 호르몬이 돌기 시작할 때거든요. 이런 패턴을 기능저하증 환자분들한테서 정말 많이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또 대표적인 사례인 것 같아요. 호르몬이 딱 잡히는 순간 돌아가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을 가지고 계시고 다이어트와 운동을 하셨는데 발목 골절 재활과 병행할 수 있는 운동으로 스트레칭, 헬스, 야외 운동이 더 좋은가요? 실내 운동이 더 좋은가요?
기본적으로 호르몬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은 햇빛 노출을 많이 중요하게 보기 때문에 야외 운동을 조금 더 권장을 드립니다. 갑상선기능저하증도 마찬가지로 야외 운동을 더 권장을 드리는 편이고요.
기능저하증이 있는데 약간 걱정이 되는 건 동맥경화와 발목 골절이 있다는 건 이게 다 연결될 수 좀 있거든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 중에 동맥이 같이 대사가 떨어지면서 혈관도 많이 굳어가는 경우도 좀 있어서 동맥경화의 이후로도 갑상선기능저하증이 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기능저하증이라고 해서 이제 약을 먹다 보니까 오히려 약간의 과잉으로 약을 복용했을 경우에 기능 항진이 올 수 있는데, 기능 항진으로 인해서 뼈가 좀 약해지는 골다공증도 실제로 좀 올 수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발목 골절이 나타날 수 있어서 이 흐름들을 쭉 보니까 뵙고 싶어지는 <laughs> 상태네요. 실제로 어떤 흐름으로 이 몸이 나빠졌는지, 그냥 단순히 골절이라는 게 뭐 운동을 하다 다치셨을 수도 있지만 뼈가 좀 약해져 있을 수도 있고, 그렇다면 내가 생각보다 기능저하증이 아니라 이제 약을 너무 과하게 먹어서 항진증이 됐을 수도 있다. 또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수영, 스트레칭, 헬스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하는 운동이 좋은 걸까요? 아니면 추천하고 싶은 운동도 있을까요?
다 괜찮은 운동들인데 어찌됐든 아까처럼 항진증이 만약에 생겨서 뼈가 좀 실제로 골다공증을 기반으로 한 골절이 있었던 경우라면 헬스는 그렇게 권장드리지는 않고요. 관절에 좀 직접적인 부하가 걸리지 않는 운동들인 차라리 뭐 수영이나 유산소 중에서는 수영이 특히나 여러 면에서 좋은 운동이 될 것 같아요. 자전거 같은 것들도 좋고요. 관절에 부담이 이미 있는 상태에서는 그런 운동들을 조금 더 권장드립니다.
야외 운동도 좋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햇빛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른 어떤 게 더 있을까요?
햇빛이 가장 중요한 요소고요. 호르몬은 어찌됐든 햇빛과의 반응성으로 많이 움직여요. 간이라는 장기에서도 그렇고 갑상선에서도 그렇고, 그래서 햇빛 노출을 보통 하루에 한 30분 정도 권장을 드리는 점이 가장 크고요. 산소 관점에서도 실내보다는 아무래도 야외, 공기가 좋은 야외에서 운동을 하시는 게 유산소에서 이 유산소의 의미로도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
갑상선기능저하증 환자가 증상 중에 하나 체중 증가인데 증가하는 이유가 어떤 걸까요?
대사의 관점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쓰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남는 것들이 다 체중으로 연결되는데, 겉으로 드러나는 체중뿐만 아니라 여성분들 주로 복부지방으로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서 복부지방으로 증가되어 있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갑상선기능저하증에서 호르몬 때문에 체중 관리가 힘든다. 근데 호르몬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호르몬이라고 하는 게 우리 몸의 전반적인 욕구를 조절하거든요. 뭐 식욕, 성욕, 수면욕 이런 욕구들이라 호르몬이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면 생각보다 삶에 대한 의지들이 조금씩 올라와요. 그래서 이게 호르몬이 어느 정도 분비가 되기 시작해야 운동할 수 있는 에너지 욕구도 좀 생기는 편이라, 저는 호르몬을 관리하기 위해서 음식을 먼저 관리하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어떻게 잡는다라는 말은 사실 갑상선에서 호르몬을 만들어내기 위한 중요 재료들을 잘 넣어주고 이제 호르몬을 만드는 저는 3대 요소를 설명드릴 때 식사, 수면, 햇빛과 운동이라고 설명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호르몬을 어떤 뭐 공산품이라고 비유를 해보면 호르몬을 만드는 공장, 뭐 대표적으로 간을 많이 예시를 드는데, 간을 공장이라고 비유하고 호르몬을 공산품이라고 생각해보면 호르몬이라는 이 공산품을 만들어내려면 간이라는 공장이 잘 가동을 해야 되는데, 잘 가동하기 위해서 조건 중에 첫 번째가 수면인 이유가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시간대가 있거든요. 우리가 흔히 밤 10시에서 2시라고 하는 시간대가 이 공장에서 호르몬을 가장 효율적으로 만들어내는 시간대다 보니 이 시간대에는 잘 쉬어줘야 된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공장이 가동될 수 있는 시간대를 찾아주고, 두 번째는 이 공장이 가동되기 위한 전기 신호가 필요하다. 전기가 필요한데 그게 햇빛과 운동이라고 설명드리거든요. 햇빛과 운동이라는 전기를 받아서 공장에 필요한 시간에 가동될 수 있는 조건을 맞추고 그거에 맞는 좋은 재료들이 들어오면 결과적으로 공산품인 호르몬은 잘 만들어진다. 이렇게 많이 설명을 드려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데 아침마다 두유를 매일 먹어도 되나요?
여성분들이 특히 많이 이 호르몬 관련된 것들 때문에 많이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두유는 콩이죠. 이제 콩이라는 음식이 갖고 있는 영양소 중에 우리가 이소플라본이라고 알려져 있는 여성 호르몬 유사체인데요. 얘는 실제로 아직 사람에 대한 연구는 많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동물 대상 연구에서는 갑상선에서의 호르몬 활성을 저하시킨다는 연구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조금 세부적으로 기전으로 들어가면 우리가 그 TPO 항체라고, TPO라고 했던 효소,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과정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효소의 활성을 떨어뜨린다는 연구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갑상선 호르몬의 활성을 떨어뜨린다라는 이름을 가지고 고이트로겐이라고 부르거든요. 이런 고이트로겐이 많은 음식들이 대표적으로 콩 또는 십자화과 식품들, 채소들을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런 채소들이 어쨌든 연구 결과만 두고 보면은 기능저하증이 안 좋은 것처럼 보여지는데, 사실 그 연구 결과들이 조금 잘못됐다고 저는 보는 것 중에 아직 사람 대상 연구가 별로 없는 거에 더해 그 전제 조건은 요오드가 많이 모자란 상황에서 많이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근데 한국인들은 대부분 요오드가 너무 넘치면 넘치지 모자란 식사를 하는 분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요오드 수치가 정상적인 상황에서는 고이트로겐으로 인한 갑상선 호르몬 기능 저하가 나타날 일은 거의 없다고 보셔도 된다. 그래서 그거에 걱정하시기보단 오히려 그 이외의 이득이 훨씬 더 크니 이득을 생각하고 드시는 걸 더 권장드린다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근데 다만 여기서의 전제는 <laughs> 타입에 맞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이 호르몬에서는 대사 관점에서 이 이소플라본이라는 거의 물질의 또 특이성이기도 한데요. 저희 환자분들을 통해서 데이터를 보면 유전체 타입에 잘 맞는, 특히 이제 S타입 분들한테는 콩이 실제로 호르몬을 오히려 도와주는 보충제 역할을 실제로 좀 하는데요. 반대로 N타입 분들한테는 오히려 콩의 이소플라본이 호르몬과 유사하다 보니까 오히려 경쟁을 해서 실제 호르몬들의 기능을 좀 방해하는 효과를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타입에 맞는 분들한테는 두유는 아주 권장드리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이라도 오히려 더 권장드리는데, 반대로 N타입 분들한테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이라면 특히 더 콩은 주의하시라고 많이 말씀을 드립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좋다는 음식을 왜 먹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해조류, 브라질너트, 해산물, 달걀, 소고기, 굴, 견과류, 시금치.
이게 영양소 관점에서 뭐가 좋다 안 좋다는 통계적으로 중요한 내용인데, 그게 내 몸에서 어떻게 적용될까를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데 사람마다의 대사 효율이 다 다르거든요. 대표적으로 똑같은 브라질넛을 먹어도 누구는 그 셀레늄이 다 흡수가 돼서 기능을 한다면 누구는 못한다는 거죠. 근데 그 차이가 저희가 이야기하는 유전체 타입의 차이거든요. 유전체 타입마다 셀레늄이라는 거는 영양소의 특정 구조일 뿐 음식마다 가지고 있는 셀레늄들은 다 구조가 조금씩 달라요. 그 중에 어떤 구조가 내 몸에 맞을지가 유전체 타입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그래서 내 몸이 잘 쓸 수 있는 영양소가 들어왔을 때 그 효율을 낸다라는 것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것들은 실제로 기능저하증에 좋다던데 먹지 말라는 게 아니고 내 몸에 맞다면 다 드셔도 됩니다. 근데 반대로 딱 하나가 이 중에서 제일 주의해야 되는 건 다시마인데, 다시마는 특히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은 조금 주의하실 필요가 있는 게 일단 그 요오드 함량이 너무 높습니다. 한국인들이 많이 먹지만 다시마는 다른 음식들보다 유독 요오드 함량이 좀 높은 편이라 주의하시는 게 또 좋고요. 굴 같은 경우도 아연이 이제 많은 물질들이 아연이 조금 과량으로 들어왔을 때는 요오드 합성을 막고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좀 방해할 수 있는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연은 적정량 드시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굴은 기능저하증 환자분들한테는 그렇게 적극적으로 권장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음식인 것 같아요. 타입에 맞는 분들이라고 하더라도 굴을 너무 과하게 드시는 건 영양소 관점에서는 조금 주의할 필요는 있다. 달걀도 굳이 말한다면 아까 이제 고지혈증이랑 연결했을 때 기능저하증 환자분들 중에 고지혈증을 동반하고 있다면 내가 M타입이고 달걀이 맞다고 하더라도 기능저하증에서 고지혈증을 동반했다면 달걀은 좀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달걀은 이 콜레스테롤 함량이 너무 높은 편이라 하루 권장량을 한 2알 정도만 먹어도 권장량을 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어찌됐든 갑상선 기능이 떨어져서 콜레스테롤을 잘 못 쓰고 있는 상황에 굳이 더 넣을 필요는 없다라고 봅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에 좋은 음식을 먹어도 좋아지지 않는 이유가 좀 과다 섭취도 있을까요?
과다 섭취도 있지만 더 많은 경우는 몸에서 못 쓰기 때문인 게 더 큰데 과다도 문제를 많이 일으키죠. 대표적으로 다시마 얘기를 드렸고, 셀레늄 같은 경우도 사실 너무 과다했을 때는 오히려 기능 저하를 더 유발할 수 있는 위험성도 있어서 항상 우리가 어떤 음식을 과하게 먹는 건 문제가 됩니다. 영양제도 더 그렇고, 영양소는 항상 미네랄이라고 하는 게 무기질들이 대부분 다 소량으로 영향을 내는 것들이지 다 마이크로그램 단위로 돼 있다는 건 생각보다 다 소량으로 영양소가 효과를 내는 거지 그렇게 과량이 필요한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좋은 음식을 먹어도 좋아지지 않는다면 그 음식이 나한테 안 맞을 가능성이 첫 번째, 두 번째는 맞는데도 불구하고 좋다고 해서 너무 많이 먹었을 가능성, 두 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증상을 가진 이제 환자분들이 무기력증이 있잖아요. 식생활 습관이랑 운동 사실 같이 하면 좋지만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면 이제 더 편하거나 쉽게 할 수 있는 게 어떤 걸까요?
편하다는 게 참 어려운데 저희가 여기서 뭐 반찬도 다 보내드리니까 <laughs> 저는 음식이라고 설명드리고 싶은데 환자분들은 또 음식 고르는 것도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다라고 하시지만 참 어렵지만 저는 음식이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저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 오면 처음에 첫 달에 꼭 설명드리는 건 너무 욕심내지 마시라고 하고요. 일단 첫 달은 알려드린 것 중에 다양하게 먹으려고 애쓰지 마시고 첫 달 딱 처방드리는 그 처방전에 있는 음식만 한 달 먹어도 되니까 그 정도 생각으로 일단은 식사에 먼저 집중하시라고는 하거든요. 식사가 먼저 바뀌면은 그거에 맞춰서 대사가 좀 올라올 때 에너지도 조금씩 올라오기 때문에 운동할 수 있는 여력도 좀 생겨서 운동을 통해서 먼저 한다보단 굳이 우선순위를 따지면 저는 음식부터 바꾸시고 그로 인한 에너지가 조금씩 생겨나면 운동을 하셔라 라고 보통 권장을 드리고 있어요. 운동보다 음식이 더 중요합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인데 저체중일 수가 있을까요?
분명히 많고요. 저는 오히려 상대적인 과체중 환자분들을 생각보다 요즘은 거의 못 보는 것 같아요. 거의 평균 체중이거나 오히려 저체중인 경우를 조금 더 많이 보는 것 같고요. 특히나 저는 주로 기능저하증이 다른 자가면역 질환과 연결돼서 나타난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의 특정에서 본다면 표준 체중이 더 많은 것 같고요. 비만인 경우보다는 저체중이 더 흔한 것처럼 보여져서 좀 이상하기는 하죠. 근데 이제 보통은 기능저하증은 체중이 많이 증가하는 게 대사적인 관점에서는 일반적인데, 기능저하증 환자분들 중에서 생각보다 비만인 환자분들이 정말 없네요. 저는 지금 떠올려 봤을 때.
그럼 그 이유가 왜 그럴까요?
교과서적인 답변으로는 여러 가지 요소들로 운동도 그렇고 생활면에서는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기능저하인데도 불구하고 과체중이라는 것보다는 이 기능저하증의 핵심이 대사기능의 저하인데, 그 저체중이라는 분들도 대표적으로 이미 고지혈증이라거나 또는 당뇨라거나 또는 지방간이라거나 말랐는데도 겉으로 드러나는 체중이 없을 뿐 내부에서는 대사기능의 저하를 동반할 만한 여러 형태들을 이미 띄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체중으로 티가 안 날 뿐 다른 쪽으로 대사 이상이 드러난다고 보는 게 더 정확할 것 같아요. 그분들은 다 거의 대부분 고지혈증을 갖고 계셨거든요. 정상 체중 또는 말랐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분들이 다 치료되면서 고지혈증도 같이 좋아지고요.
저체중이나 표준 체중인 분들이 마른 비만인 상태일
그렇죠. 어떻게 보면 마른 비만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겠네요. 대부분 복부 지방이 많이 있는 상태였고요. 요즘 근데 사실 마른 비만이 너무 많아서 말랐다는 게 겉으로 보는 체중이만 집중돼 있다 보니까 이제 체지방은 대부분 그런 분들도 체중 대비해서는 체지방이 다 많은 편이었기는 합니다. 겉으로만 티가 안 날 뿐. 마른 비만이라는 표현이 더 정확할 것 같네요.
갑상선기능저하증 환자분 중에 저체중과 과체중 어느 쪽이 더 위험한 상태일까요?
그래도 이거는 당연히 과체중이 훨씬 더 위험합니다. 저체중이라는 게 뭐 복부지방을 제외하고 체중만 두고 본다면 그래도 저체중인 환자분들이 조금 더 회복 속도가 빠른 것 같고요. 왜냐면 과체중인 분들은 과체중뿐만 아니라 이미 다른 대사질환은 그냥 기본적으로 끼고 있어서 풀어야 될 숙제가 더 많은 분들이 과체중이 많습니다. 그래도 저체중이 조금 더 유리하기는 한 것 같아요. 보통은 좀 신경과적인 증상을 띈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이 또 저체중인 경우가 많아서 그런 경우는 좀 더 어렵기는 합니다. 우울증 또는 불안장애, 공황장애를 동반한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이 좀 많은데 그런 분들 중에는 저체중이 좀 더 많거든요. 치료 관점에서 회복되는 속도로 봤을 때는 확실히 그래도 저체중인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이 더 빠르다고 보여집니다.
이비엠에서 유전체 타입의 기준으로 치료를 하잖아요. 치료를 하기 위한 타입을 알 수 있는 방법.
타입을 어떻게 알 수 있냐는 저희가 이제 오시면 <laughs> 검사를 해드리는데, 거의 저희 검사에서의 핵심은 검사 방법이 다 내 몸의 어떤 식품을 포함한 이 주변 환경과의 내 몸의 반응성을 저희가 검사를 하는 거거든요. 어떤 환경에 처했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반응한다, 이 반응성을 점수화해서 타입을 나누는 게 저희 검사의 특성인데, 이 타입을 알 수 있는 방법은 저희 같은 이제 검사를 통해서 내 반응성을 점수화하는 게 제일 정확할 거고, 그게 아니라면 실제로 집에서 시도해 보실 수 있는 것들은 완전히 음식을 다 제거하는 거죠. 완전히 제로 베이스로 만든 다음에 하나씩 시도해 보는 거예요. 정말 한 음식씩 시도해 보면서 이걸 먹었을 때 내 몸의 반응이 어떤지 일단 소화기 반응부터 체크해보고, 기능 저하증 환자분들이라면 먹고 나서 다음날의 컨디션, 체중의 변화, 하루하루도 변하니까 한 음식씩을 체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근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이니까 오셔서 검사하시는 게 저희가 한 번에 다 알려드릴 거니까 그런 방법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타입별로 치료를 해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갑상선 기능저하증은 어찌됐든 면역질환인 동시에 대사질환인 경우가 많아요. 모든 갑상선 기능저하증이 다 자가면역성은 아니지만 거의 90% 이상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대다수가 자가면역성 기전을 기반으로 하는 경우가 많은데, 갑상선 기능저하증을 단순히 대사질환으로 보지도 않고 대사질환과 면역질환의 어떻게 보면 교집합이라고 봤을 때 이 대사와 면역을 잡기 위해서는 내 몸이 어떤지를 꼭 알아야 되거든요. 대표적으로 대사라는 의미는 내가 어떤 영양소를 먹었을 때, 어떤 음식을 먹었을 때 그걸로 에너지를 만들어내는 이 과정을 대사라고 하는데, 대사질환이라는 말은 내가 뭔가 잘못 먹어서 에너지를 잘 못 냈다는 의미거든요. 그 음식이 정말 중요한 게 대사에서는 당연한 흐름인 거고요. 다음으로 면역 반응도, 면역 반응의 핵심은 우리가 많이 오해하는 게 면역력 하면 마치 이겨내고 버텨내고 싸워내는 힘으로 생각하시지만, 면역력의 정의 자체가, 면역학적인 정의 자체가 자기와 비자기를 구별하는 능력이라고 정의가 돼요. 그 말은 몸이 뭔가를 받아낼 수 있는지 아닌지를 판별하는 게 면역력의 핵심인데, 그게 가장 많이 대상이 될 만한 게 음식이에요. 하루 세끼 내가 먹는 음식들이 이 면역 반응에 가장 많은 반응의 대상이 되는 거라, 그렇기 때문에 음식을 통해서 면역질환을 치료하는 거고 또 음식을 통해서 대사질환을 치료하는 거라, 타입별로 나눈다는 의미는 내 몸이 어떤 음식을 편안하게 쓰냐, 즉 대사적으로 편리하냐, 그리고 어떤 음식을 불편하지 않게 반응하냐, 면역학적으로 안전하냐를 나누는 거기 때문에 타입별 치료는 대사와 면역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현대의학은 통계학적으로 증상이나 몸에 반응이 있으면 거기에 평균돼 있는 거를 뭐 약물이라든지 그렇게 치료를 진행하는 거잖아요. 타입별 치료와 현대의학 병행하면서 치료할 때가 더 좋은 걸까요?
예를 들면 기능저하증을 오래 앓았던 분들로 치료를 예시를 들어보면, 기능저하증을 오래 앓았다는 의미는 그러니까 신지로이드나 뭐 신지록신 같은 갑상선 호르몬제, 보충제를 이제 복용하시는 형태로 지내시는 거죠. 이런 분들은 처음부터 약을 끊지 않고요. 약을 이제 복용하면서 호르몬 수치의 변화를 관찰을 하는데요. 갑상선기능저하증을 치료하는 핵심은 갑상선이 혼자서 갑상선 호르몬을 못 만들어낸다고 해서 약물로 그냥 도와주는 게 아니라 갑상선이 혼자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 수 있는 이 기능을 살리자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살아나는 거를 보면서 혼자 할 수 있다라는 게 보여질 때 약물을 조금씩 빼면서 혼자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죠. 뺀다라는 기준을 그냥 혼자 기능합니다가 아니라 실질적인 수치상으로 확인을 하는 거죠. 저희의 치료의 목표는 특히나 장이랑 간이라고 하는 두 장기의 기능을 많이 끌어올리는 걸 목표로 갑상선 호르몬의 전환율, 효율을 올려내면 갑상선 호르몬 수치 중에 특히나 T3, T4가 보통 먼저 반응하기 시작해요. 효율적으로 전환이 되면서 특히 T3 수치가 올라가는 흐름이 좀 보이거든요. 기능저하증 환자분들은. 그러니까 신지로이드를 복용하고 있어도 몸에서 스스로 분비하는 갑상선 호르몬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그 호르몬 수치가 어느 정도 올라가는 반응이 보이는 그 시기에 맞춰서 호르몬제를 조금씩 줄여보는 거죠. 그럼 줄이고 나서 한 달 뒤, 두 달 뒤, 세 달 뒤 또 계속 체크를 하면서 혼자 정말 만들어내고 있는지 그걸 보면서 점점 기회를 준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아서 안전한 방법이죠. 결국은 약물을 부정하면서 약물은 나쁘니까 끊으세요가 절대 아니고, 혼자서 못 만들 때 뭐 대표적으로 전절제다, 갑상선을 떼어냈다, 그럼 당연히 도움 받아야 되는 건데요. 그게 아니라 혼자 만들 수 있는데 어떤 이유들로 인해서 못 만들고 있었다면 그 어떤 이유들을 처리해줘서 혼자 만들 수 있도록 기회를 한번 줘보고, 그랬는데도 못 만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도움 받는다, 이런 생각으로 치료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작정 천연치료가 좋은 거야, 자연치료가 좋은 거야 하니까 막 끊으세요가 아니라 혼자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면 그걸 최대한 믿고 맡겨보고, 그래도 안 될 때는 어쩔 수 없이 돌아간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딪히면서 무조건 끊으세요가 절대 아니라서 수치가 조금씩 잡히는 게 보이는 거에 맞춰서 약물을 줄여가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이고 가장 부작용이 적은, 그러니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서 어찌됐든 저희가 식품 치료를 표방하고 있다 보니까 환자분들이 항상 자연이 무조건 좋은 거야, 그러니까 약은 다 나쁜 거니까 끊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항상 강조드리지만 약은 정말 죄가 없고요. 약은 목표가 명확한 거기 때문에 그 명확한 목표를 내가 이해하고 그 도움이 필요 없는 상태가 됐을 때 줄인다, 이 관점만 딱 잡고 오시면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무작정 약은 나쁘니까 끊고 혼자 기능하게 만들 거야는 그 텀이 있으니까요. 그 혼자 약을 탁 끊어버렸을 때 혼자 기능을 못하는 상태에서는 환자분들은 전반적인 체력 저하가 확 떨어지는 시기가 오고, 여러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사실 뭐 예를 들면 임산부라면 그렇게 위험한 시도를 하면 안 되거든요. 갑상선 수치가 확 떨어지는 순간 아이한테 직접 영향을 주니까 이런 경우는 좀 위험하죠.
효율을 올리고 기회를 주는 게 이제 자연치료라고 하셨는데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건지.
자연치료라는 거는 자가면역성 갑상선기능저하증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봐야 되는 질환이라 이건 좀 다른 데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단순히 이제 대사성으로 나타난 기능저하증이라고 한다면 갑상선 호르몬 수치가 떨어지는 이유가 특히 단순히 갑상선에서 호르몬을 못 만들어내는 경우도 있지만 상당수가 호르몬의 전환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갑상선에서 만들어낸 호르몬들이 말초 조직들로 이동해서 필요한 만큼 우리가 T4가 T3로 바뀌는 형태가 많이 나타나거든요. 이 전환율이 떨어진 경우가 훨씬 더 많은 경우라서 이 전환율을 올리는 데 집중을 하는 건데, 대표적인 예시를 드는 게 전환이 주로 일어나는 장소 중에 하나가 간이라는 장기거든요. 간에서 T4를 T3로 바꾸어내는 효소들의 활성을 올리는 음식들인 거죠. 또는 그 효소의 활성을 떨어뜨리는 물질들을 상쇄시키는, 대표적으로 이제 항산화 물질들인 건데요. 이 효소들은 기본적으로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하다 보니까 산화 스트레스로 인해서 효소들의 기능이 떨어지는 걸 막기 위해서 이 산화 스트레스를 최소화하기 위한 방법들이 유전체 타입 맞춤 식사의 핵심이거든요. 유전체 타입 맞춤 식사라는 건 몸에서 어떻게 보면 매연이 안 나오는 생활을 한다는 의미인데, 매연이 안 나온다는 말이 산화 스트레스가 최소한으로 되는 생활을 한다. 그렇게 되면 이런 전환 효소들의 활성도가 높은 수준으로 유지가 되기 때문에 갑상선 호르몬의 전환이 잘 일어난다. 그리고 뭐 TPO 같은 효소의 활성량도 올라가기 때문에 갑상선 호르몬도 더 잘 만들어진다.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걸 자연치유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대의학 치료를 바로 그만두거나 하는 경우는 드물다고.
그렇죠. 드물죠. 근데 이제 이런 경우는 있어요. 제가 시작을 할 때 바로 끊는 걸 권장드리는 경우가 호르몬제를 너무 오랜 시간 복용해 오면서 이미 스스로 생활 습관을 많이 바꿔서 항진증 상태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 거죠. 수치상 항진증 상태가 명확히 보인다. 특히나 T3, free T4 두 가지가 다 이미 정상 범위를 많이 넘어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약물을 오랜 시간 복용하다 보면. 그런 경우에는 바로 끊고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과잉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미 과잉인데 더 약을 넣으면서 치료하는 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경우는 바로 끊고 시작하는데요. 흔치 않고요. 왜냐면 환자분들이 이걸 병식이 낮아서 내가 이 병이라고 진단받았다고 생활을 바꿔야겠다 생각하는 분들이 거의 없고, 약 먹으면서 수치 조절이 되면 다시 이전 생활 그대로 하시면서 생활을 바꾸지 않기 때문에 거의 약물 복용하시면서 항진증 상태가 오는 분들은 신경을 써서 관리하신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정말 흔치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시자마자 제가 바로 끊어도 된다고 했던 분들은 이미 생활을 잘 해오셨던 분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가면역 질환에 대해 더 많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비엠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